안녕하세요. CBiTV 한초입니다. 찌는 듯한 더위에 불쾌지수는 높아만 가고 에어컨 바람도 신통치 않은 여름입니다. 이럴 때 차가운 계곡에 발 담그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우리 지역 충북에는 때묻지 않은 자연을 간직한 맑고 아름다운 계곡이 참 많이 있는데요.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가보면 좋을 시원한 계곡을 소개합니다. 지금 떠나볼까요? 먼저 맑은 물이 끝없이 흐르는 물한 계곡으로 떠나보시죠. 맑은 연못과 푸른 숲이 신비스럽기까지 하고 수심이 깊지 않아 물놀이의 제격인 곳입니다. 얼음장처럼 차디찬 물에 정신이 번쩍 들 텐데요. 온몸이 짜릿할 만큼 시원한 계곡물과 산을 휘돌아보는 청량한 바람은 무더위마저 저 멀리 날려버립니다. 물놀이하러 많이 찾는 곳 중 하나, 만수계곡인데요. 맑은 물과 푸른 산림이 보기만 해도 시원한 곳입니다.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물장구를 치다 보면 어느덧 동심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울창한 산림과 투명한 계곡에서 푸르름의 절정을 느껴보세요. 9개의 아름다운 절경이 이어지는 곳, 바로 화양구곡인데요. 경천벽, 운영담, 읍궁암 등 차례로 펼쳐지는 멋진 바위와 연못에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옛 선비의 마음으로 유유자적 거닐다 보면 어느덧 서늘해진 마음에 평온함이 깃들 것입니다. 제천에서 가장 유명한 계곡이 있다면 월악산 자락을 병풍처럼 두른 송계 계곡을 빼놓을 수 없겠죠. 얼음처럼 시원한 계곡물에 발을 담그면 더위는 잊고 온몸에 활기가 가득해지는데요. 장엄한 기암괴석과 맑은 폭포는 송계 계곡을 찾는 모두에게 큰 선물입니다. 수많은 유학자와 문인들이 사랑했던 계곡이 있습니다. 괴산 팔경 중 하나인 쌍곡구곡은 마치 한 폭의 동양화를 연상하게 하는 곳인데요. 충북의 소금강이라 불리는 군자산이 있어 여름철 인기가 좋습니다. 물놀이도 하고 등산도 즐기고 쌍곡구곡을 찾아보세요. 한여름에도 거울처럼 맑은 계곡물이 얼음처럼 차갑게 흐르는 다리안 계곡은 청정 단양의 자랑 중 하나인데요. 깨끗한 자연에서만 볼 수 있는 각종 동식물들이 곳곳에 있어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입니다.
저와 함께 떠나본 계곡 여행 어떠셨나요? 보기만 해도 온몸이 시원해지지 않으셨나요? 소개해드린 계곡 외에도 충북에는 맑은 물과 푸른 숲이 어우러진 그림 같은 계곡들이 많이 있는데요. 올 여름 가까운 계곡으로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 시원한 풍경 앞에서 일상에 찍어둔 쉼표 하나가 즐거운 음표로 바뀔 것입니다.